안녕하세요, 고독한 나무님들. 오늘도 고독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편안하고 재밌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5년 봄 백악관에서 조용히 사라진 이름이 하나 있습니다. 스타링크, 테슬라, 스페이스X, 그리고 도지코인의 아버지로 불리던 남자. 네, 저희의 계좌를 울고 웃게 만드는 일론 머스크입니다. 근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렇게 모든 시선을 끌던 남자가 어느 날 갑자기 <laughs> 미국 정부에서 증발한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했죠. 야, 머스크 토사구팽 당한 거 아니야? 이 말이 정말 맞는지 좀 궁금해졌어요. 아니면은 이 머스크 정도면 우리보다 몇 수 앞서서 뭔가를 꾸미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는 고독한나무 스타일로 깊고도 재밌게 풀어보겠습니다. 모든 건 2024년 미국 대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트럼프는 돌아왔고 이제는 싸움꾼 이미지에서 벗어나서 진짜 일 잘하는 성과형 인물로 거듭나야 했었죠. 그래서 꺼낸 비장의 카드, 바로 일 잘하는 천재 일론 머스크였습니다. 머스크는 한마디로 일 잘하는 트럼프라는 서사를 만들어줄 최적의 인물이자 상징이었죠. 전기차, 우주개발, SNS까지 장악한 남자죠. 그를 정부에 앉히면 말 그대로 성과의 얼굴이 될 수 있겠다는 이 트왕상의 판단이었습니다. 그래서 만든 부서가 DOGE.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어우, 이름부터 범상치 않아요. <laughs> 정부 효율성 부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 도지코인 따서 이름 만들 줄 알았어요. 근데 이 명칭이 상당히 의도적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괴물과 괴물의 만남이었습니다. 사업 성공 괴물 머스크의 밈 감성과 그냥 괴물 트럼프의 퍼포먼스 정치가 손을 잡는 순간이었죠. 아이고, 그런데 그 부서는 욕먹는 자리로 아주 적절했습니다. 이 DOGE에서 머스크가 한 일은 화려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사람들이 제일 민감한 부분을 건드렸죠. 공공기관 예산 줄이고 교육부 환경청 축소해버리고 공무원 1만 2천 명 잘라버리고 공기업 민영화하겠다고 하고 군 통신망에 자기가 만든 스타링크 도입하겠다고 하고. 여기서 스타링크는 지구 어디서든 인터넷을 쓸 수 있게 해주는 일론 머스크의 위성 서비스랍니다. 이쯤 되면 느껴지시죠? 이거는 칭찬받기 힘든 자리다. 겉으로는 멋져 보이지만 욕먹기에는 딱 좋았죠. 근데 사실 머스크다운 거예요. 그의 목적은 이랬습니다. 정부도 테슬라처럼 돌아가야 한다. 이 감정 말고 데이터로 갑시다. 네, 감정이 사실 인간을 움직이는 기반인데 너무 대중들에 대한 공감이 없죠. 그래서 현실은 그가 원하는 대로 굴러가주지 않은 것 같아요. 노조가 반발하고 공공서비스가 흔들리고 언론은 머스크를 물어뜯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정치판 욕받이가 된 거죠. 근데 트럼프는요? 절대 앞에 안 나섭니다. 발표 머스크, 인터뷰 머스크, 사과 머스크. 그리고 트럼프가 말하죠. 이거 <laughs> 모든 것들은 일론이 주도한 일이었다.
머스크는 그렇게 정부 개혁의 얼굴이 아니라 정치판의 방패막이가 됐습니다. 가장 눈부신 조명 아래 앉아서 화살을 받아낸 머스크는 결국 2025년 5월 정부 효율부에서 사임합니다. 일단 머스크는 침묵을 유지를 했는데요. 워싱턴 포스트와 인디펜던트 보도에 따르면 머스크는 내부에서 좌파 진영의 지속적인 압박에 심리적인 피로를 느끼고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반복해왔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네, 그가 떠나니까 정부 효율부는 사실상 무력화됐고 일부 정책은 철회됐습니다. 그는 물러났고 트럼프는 이미지와 개혁의 상징만 챙겼죠. 이쯤 되면 고사성어 하나가 떠오르죠. 토사구팽. 토끼를 잡고 나면 사냥개는 삶아 먹는다. <laughs> 진짜로 그럼 머스크는 정치판의 사냥개였던 걸까요? 여러분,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머스크는 사라진 게 아니라 조용히 포지션을 바꿨어요. 뒤에서 조용히 분주하고 분명하게 다른 판을 짜면서 움직이고 있었죠. 가장 먼저 사우디에서 갑자기 나타납니다. 트럼프가 사우디 투자 포럼에 참석했는데 머스크가 옆에 와서 슬쩍 한마디 거드는 거죠. 아, 여기 스타링크가 중동에서는 더 큰 의미를 가질 겁니다. 아, 예, 그게 확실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스타링크의 중동 진출 계획이 발표되죠. 이건 단순한 사업이 아니고요. 국가 간 통신 주권을 건드리는 엄청난 게임에서 이긴 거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엔 또 멕시코 국경에서 머스크가 움직입니다. 트럼프가 이제 이민제 막겠다고 이쪽 멕시코 국경을 엄청 살벌하게 감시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머스크가 거기다가 자기네 AI 감시 시스템을 만들어서 들여보낸 거예요. 이 프로젝트는 지금 이 파일럿 단계, 그러니까 시범 단계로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 머스크의 AI 회사인 XAI도 장난 아니게 바쁘겠죠. 이 회사 기술팀은요, 지금 미국 정부의 굵직굵직한 부처에 조용히 파견되어 있다고 해요. 뭐랄까, 정부 행정 자동화 실험을 돕는 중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머스크의 회사가 정부의 행정 시스템 뼈대를 완전히 새로 깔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진짜 활용 정점입니다. 그가 손댄 곳을 정리해보면요. 국세청, 소비자 금융보호국, 국제개발처, 이 미국 국민들의 삶과 직결된 진짜 핵심 조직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스크는 주 1에서 2회 백악관 인근에서 열리는 비공식 자문회의에 참석 중입니다. 의제는 늘 같다고 해요. 정부는 도대체 어떻게 민간처럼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을까? 네. <laughs> 미국 공무원분들에게 심심한 위로를 전하고 싶어지네요. 아무튼 머스크의 공식적인 자리는 이제는 없지만 여전히 정중앙에서 판을 설계하는 사람, 이게 지금 머스크의 위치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는 얼굴을 걷어들인 대신 지도 위에 선을 그리는 쪽으로 자리를 옮겨버린 거죠. 사실 가장 큰 조명을 받는 사람이 반드시 그 설계자란 보장은 없잖아요. 머스크는 이 돌아가는 판을 빨리 이해하고 위치를 바꿨을 뿐입니다. 그를 가리켜서 이제 정부 개혁을 설계하는 back office player라고 부르고 있대요. 자, 그럼 지금 이 장면 다시 한번 냉정하게 볼까요? 머스크는 정말 이용을 당한 걸까요? 아니면 본인이 먼저 자리를 바꾼 걸까요?
트위터를 인수할 때도 그는 정면 승부보다는 판을 짜는 쪽을 택했죠. 논쟁의 중심에 들어가서 맞서기보다는 한 발 빼고 판 전체를 다시 설계하는 쪽. 이번에도 마찬가지일지도 모릅니다. 욕은 머스크가 먹었고 성과는 트럼프가 챙기긴 했지만 <laughs> 그 한바탕 지나고 나니까 머스크는 이미 다음 판을 짜고 있었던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하는 건 그가 사라졌느냐가 아니라 어디로 옮겨갔느냐인 것 같아요. 진짜 힘 있는 자리는 늘 조명이 꺼진 뒤에 드러나잖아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의 진짜 결론은 이겁니다. 정치는 결국 누가 연단에 섰는가가 아니라 누가 그 연단을 만들었느냐의 싸움이다. 머스크는 정말 희생양이었을까요? 아니면 누구보다도 빨리 정치의 언어와 구조를 이해한 기술자였던 걸까요? 정치는 진심보다 연출, 성과보다 이미지, 실력보다 포지션이 이기는 무대인 걸 우리는 익히 알고 있죠. 그리고 그 무대 위에 가장 조용히 움직이는 사람이 가장 오래 살아남는 법이죠. 자, 이제 우리 얘기를 해볼까요? 오늘은 이런 질문을 드려봅니다. 지금 나는 어디 있나? 눈에 잘 보이는 자리에 앉아 있나? 아니면 잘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전체를 설계하고 있는가? 혹은 모든 게 끝난 뒤에야 이 판의 룰이 뭔지 깨닫게 되는 쪽인가? 사실 저는 꽤 오랫동안 이 세상이란 연극이 다 끝난 다음에야 <laughs> 이게 어떤 판이었는지 뒤늦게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집값이 다 올랐는데 아, 그랬구나. 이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후회하고, 주식도 다 올랐는데 막차에 겨우겨우 올라타서 아, 그랬구나. 내가 호구였구나. 이렇게 깨닫고 그때 살 걸 하는 껄껄무새가 늘 되는 쪽이었죠. 네, 이미 무대는 정리됐고 조명은 꺼졌고 이미 판을 읽고 먹을 거 다 먹은 사람들이 퇴장한 뒤에야 아, 이게 <laughs> 그런 얘기구나 하고 무릎을 쳤죠. 그래서 요즘은 그 연극이 다시 시작되기 전에 조용히 무대 뒤에서 판을 설계하는 사람이 되고 싶죠, 당연히. 근데 그게 쉽진 않더라고요. 제가 세상의 판을 읽는 능력이 사실은 외부에 있지 않고 나 자신을 다스리는 일부터 시작한다는 걸 요새 좀 깨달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판을 읽는 능력, 그거는 나한테 장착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건 내 멘탈의 컨트롤러를 내 손에 쥐는 일이었습니다. 이 조급함이 밀어붙일 때도 혼란이 덮쳐올 때도 누가 뭐라 해도 중심을 지키는 연습. 그게 결국 이 판을 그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첫 조건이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이렇게 생각했죠. 도대체 멘탈이랑 판 읽는 게 무슨 상관이야. 그냥 머리 좋은 사람이 먼저 읽는 거 아닌가. 일론 머스크처럼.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판은 늘 먼지처럼 복잡하게 흩날리고 변수는 예상 못한 타이밍에 튀어나옵니다. 그럴 때 자기 멘탈이 흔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상황은 똑같은데 지금은 기다릴 때인지 움직일 때인지 구분조차 되지 않는 거죠. 내가 만든 그림이 맞는지도 모르겠고 남들이 박수치는 방향이 더 정답처럼 보이고요. 그러니까 머리가 아니라 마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변수에 더 휘둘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멘탈은 안에서 판을 해석하는 창이라고 생각을 해요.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든 그걸 읽고 해석하고 설계하려면 일단 내가 흔들리지 않아야 그 판이 보이는 거죠. 머스크가 욕받이 자리에 앉았을 때도 이게 끝이 아니라 과정임을 스스로 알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가 그 외부의 어떤 질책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본인 내부의 질서에 집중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판을 먼저 읽는 사람은 머리가 빠른 사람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눈으로 상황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눈은 견고한 멘탈에서 나오죠. 저도 너무 갖고 싶어요. 누가 뭐라 해도 가만히 있어야 할 때, 움직이면 안 되는 때, 반대로 무섭고 불안한데도 움직여야 하는 그 순간, 그런 순간을 아는 기준이 이 바깥에 외부에 없고 오로지 내 안의 질서에 있다는 거죠. 말이 어렵죠? 제가 이해한 바로 정리를 하자면 판은 결국 누가 더 빨리 보는가가 아니라 누가 먼저 자기 안의 내부 질서를 정리하는가에서 시작이 된다. 이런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머스크에 대입을 해보면 그가 조용히 물러나 있을 때조차 이미 다음 그림을 그릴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게 이거는 그 사람의 기술이 아니라 멘탈이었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는 판을 읽으려고 애쓰기보다는 내 안을 먼저 조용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읽히는 판은 때가 되면 다 드러나거든요. 그 판이 안 보이는 건 내 안이 흔들릴 때는 진짜 안 보이더라고요. 네, 오늘도 주절주절 고독한 나무였습니다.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끝은 아니고요. 오늘은 이 판을 읽는 설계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가 무엇이 있을지, 뭐가 궁금하신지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몇몇 다양한 인물로부터 얻어낼 수 있는 인사이트가 정말 많으니까요. 그 무엇을 던져주시든 오늘 하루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제작을 해볼게요. 네, 여러분 오늘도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독한 나무는요, 언제나 숲보다 깊은 삶의 방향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